나 닮은 너를, 부족한 너를 그저 바라보기엔 후회로 물든 내 지난 날이 너무 많이 다쳐서 나의 과거와 너의 지금과 너무도 같기에 두려워 겁이 나. 내게 마지막이어야 할 사람, 너의 방향을 돌릴 수 있게. 날 이렇게 뿌리친데도 너의 손을 놓지 않을 거야. 잠시도 너는 불안한 모습 감출 수가 없었니. 음, 내가 아니어도 지친 네 맘을 위로받을 수 있니. 나의 과거와 너의 지금과 너무도 같기에 두려워 겁이 나. 내게 마지막이어야 할 사람, 너의 방향을 돌릴 수 있게. 날 이렇게 뿌리친데도 너의 손을 놓진 않을 거야. 나 역시 너 같았어. 너처럼 어두웠어. 내가 지내온 또 다른 시간도 너 있을 고통도 나 감당할 거야.
마지막이어야 할 사랑, 너의 미래를 지킬 수 있게. 날 이렇게 뿌리친데도 너의 손을 놓진 않을 거야. 마지막이어야 할 사랑, 너의 미래를 지킬 수 있게. 날 이렇게 뿌리친데도 너의 손을 놓진 않을 거야. 너의 손을 놓진 않을 거야.